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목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쭉 받기 전에 라이팅 감독님, 크리스탈 퍼브님, 크리스탈 퍼브님, 라이팅 감독님 반갑습니다. 네, 테드쌤도 반갑습니다. 우리 어, 테드쌤 I love you. 어, 우리 큰손 노희영 대표님 아세요? 노희영 요즘에 유튜브도 너무 도움되고 마켓도 그 브라우니를 만드셨다가 대박을 치고 그다음 파, 파셨고 여러 가지 성공시키고 파, 팔아가지고 씨제이도 근무했었고 오리온 뭐 등등 유명한 데 많이 근무하셨던 분이고요. 여자 대표님으로서 참 배울 게 많은데 이분이 번아웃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질문이 있었어요. 번아웃을, 번아웃이 오면 일하다가 어떻게 하시냐 했더니 놀랍게도 그분은 직장 생활하면서 자기는 번아웃이 온 적이 없대요. 응? 왜 그러냐? 내가 노력을 해서 많은 걸 배우고 내가 급여까지 받는데 번아웃이 어떻게 생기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급여 번아웃이 된다는 거는 급여를 안 받는다 그러면 자기, 그러니까 돈이 관련이 안 되면 자기는 생길 거래요. 근데 돈을 받는 경우라면 생길 수 없다. 생긴다면 번아웃 그러면 생겼다 그러면 내가 스스로를 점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안 맞고 말도 안 되는 일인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나를 반성하고 바뀌어, 바뀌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뼈를 맞았죠. 아, 그래, 감사, 자족, 자족, 이 감사함과 같은 거 아닌가. 어, 돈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해석하자면 내가 노력한 거에 대가를 받는 건데 내가 번아웃이 온다는 건 교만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일단 직장 생활에서 한동안 배우는 동안에는 교만하지 말고 실력을 쌓는 동안에는 그래서 어, 이 번아웃 없이 최대한 많이 배우자 생각입니다. 여러분 번아웃을 이겨내길 바랍니다. 스스로 점검하길 바랍니다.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게, 저도 지금 뭐 출퇴근 거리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아졌어요. 되게 많은데 그럼 그거 하나로 출퇴근 거리가 힘들다고 해서 모든 걸 포기해야 되나? 얻을 것도 너무 많지만 포기해야 되나? 아닙니다. 자족하고 나에게 주어진 감사한 거 보면 되게 많을 겁니다. 한번 시-, 어, 좋은 연단의 시간일 수 있으니 좀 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잘 보겠습니다. 일, 일. 어, 뒤에 누가 제 영상 찍은 거 쳐다보네요. <laughs> 일. 즐겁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육 바르는 집 얻었다. 삼. 아들 딸 오른쪽 다른 걱정만 자기 찾아 같아서 우리 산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경영 넘본 기업 됐다. 오. 난 자산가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 저만의 십일조 했다. 칠. 뿐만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대단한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도 됐다. 십이. 영어나 칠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어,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빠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쟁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날 돕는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두 긍정은 하나님 뜻을 간도가 됐습니다. 네, 감사, 자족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